시월 육일 화살통 기도 시간입니다. 오늘은 자기의 뜻에 맞는대로 자기 소견대로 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의 뜻에 맞는대로 하였다. 코로나 팬데믹이 이 년 동안 지속되면서 사람들은 답답함을 벗어나고 해소해보려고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다. 방역 지침이 완화된 곳에 사람들은 어떻게 하든지 모여서 밥을 먹고 여행을 갑니다. 맛집이라고 소문이 난 곳에는 거리두기가 무서워, 무색할 정도로 줄을 섭니다. 여행을 떠나려는 사람들 별의별 아이디어로 놀러 가려 합니다. 제주도를 가는 비행기 안에는 전혀 거리두기 없이 한 시간을 붙어서 위험을 감수합니다. 자신의 취미생활을 위해서는 어떤 위험에도 불구하고 기어이 합니다. 하지만 그에 반해 하나님을 찾고 만나는 것에는 열심이 없습니다. 이 상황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자신의 편리와 여건에 따라 예배를 대체하면서 예배했다라고들 합니다. 예배는 최선으로 희생으로 드려져야 하는데 말입니다. 그저 종교생활로 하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인생에서 절대적이지 않습니다. 하나의 부적과 같습니다. 신앙생활 안 하면 죄책감과 두려움이 있고 그저 믿음은 자신을 보호하고 축복을 주지 않겠나 싶은 그 부적 같은 셈입니다. 이 시간들을 보내면서 더 선명하게 느껴지는 것이 있습니다. 우주 만물의 창조주이시고 모든 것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은 지금 손에 알곡과 쭉정이를 판가름하는 키를 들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이 절 그는 손에 키를 들었으니 자기의 타작마당을 깨끗이 하여 알곡은 곳간에 모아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실 것이다. 또한 예수님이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너희에게 피리를 불어도 너희는 춤을 추지 않았고 우리가 애곡을 해도 너희는 울지 않았다. 목회를 하면서 신앙을 위해 이렇게 저렇게 영적인 권면을 계속하고 있지만 사람들은 듣지 않고 반응하지 않습니다. 영적 권위자, 지도의, 지도자의 말은 귓전인 것 같습니다. 이런 분위기는 사사시대에도 있었습니다. 사사시대는 한마디로 영적 암흑시대입니다. 사사시대의 마지막 결론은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의 뜻에 맞는대로 하였다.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것을 거부하고 거역하면서 저마다 자기의 뜻에 맞는대로 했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왕이 되어 자신의 뜻에 맞는대로 행하고 자신의 뜻에 맞는대로 행하기 위해 여러 이유와 핑계를 대고 있습니다. 영적 암흑시대의 결국은 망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가운데 진짜와 가짜를 가르고 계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자율적으로 순종합니다. 자신의 뜻에 맞게 소견대로 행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자신의 뜻을 조종하며 자신을 복종시킵니다. 절대 나는 왕이 아닙니다. 주님만이 나의 왕이십니다. 나 자신의 생각과 의견, 나의 감정과 기분, 호르몬, 어떤 사람과의 관계, 환경이 나를 다스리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만이 나와 우리 공동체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옵소서 라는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모신 사람은 하나님의 세, 하나님이 세우신 영적 지도자들에게도 순종하며 따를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영적 지도자, 권위자들에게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께 순종한다는 증거가 됩니다. 여러분은 지도자의 말을 고지 듣고 그대로 복종하십시오. 그들은 여러분의 영혼을 지키는 사람들이요, 이 일을 장차 하나님께 보고드릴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그들이 이 일을 기쁜 마음으로 하게 하고 탄식하면서 하게 하지 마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에게 유익하게 되지 못합니다. 오늘은 화살통 기도의 날입니다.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은 우리가 자신의 뜻, 소견대로 사는 자가 아니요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하나님의 뜻의 기쁨으로 자원함으로 순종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배울 것입니다.